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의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안녕하세요, 이미란입니다. 오늘은 도시환경위원회 민주당 임종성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인사 말씀해 주시죠.
예, 경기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출신 도시환경위원회 임종성 위원장입니다. 아, 봄을 알리는 날씨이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이 행복한 삼월 한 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구제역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도시환경위원회는 구제역 사태와 관련해서 이 차 환경오염 문제를 다루는 것인데요. 이월 임시회에서 이 차 오염 실태와 대응 방향에 대해서 경기도 집행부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으셨죠. 경기도가 대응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예, 지금 경기도는 지난 십이월 십사일 날 양주와 연천에서 이 발생한 이후 백칠십여만 마리를 가축 살처분과 공무원을 비롯하여서 한 삼십이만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이 급속히 퍼진 구제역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일부 매뉴얼이 지켜지지 않아가지고 미숙한 점이 파악되지 않았나 생각되고요. 지난 이월 이십이일 날 팔당 수질개선본부 업무보고 시에 경기도 내 매몰지에 천팔백사십사 개소 조사 결과 인근 하천이나 급경사 지역에 설치되어 보완이 필요한 곳이 십이 퍼센트, 또 배수지 정비라든가 비닐천막 등 경미한 사항으로 지적된 곳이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정부는 중앙의 매뉴얼이 현장에서 지켜지지 않았다며 지자체에 잘못을 돌리는 반면 또 지자체는 정부의 빠른 살처분 지침으로 인해서 불가피하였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주민들은 매몰지로 인한 제이 차 환경오염에 대한 불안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구제역 사태 자체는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민들은 이 차 오염 문제 때문에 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 위원회 차원에서 경기도 집행부에 제안하거나 지적한 사항들이 있을까요?
예. 지금 매몰지 침출수 토양오염을 통한 지하수 오염이 제일 시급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속한 시일 내 상수도 우선 보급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네.
또 매몰지가 경사진 지역인 경우 비가 많이 왔을 경우 토양이 유실되거나 침출수가 유출되는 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차수막이나 또는 옹벽 등의 보완장치를 당부했습니다.
네.
그 현재 경기도가 추진하고 있는 매몰지 디비 구축, 이거에 대한 것도 투명하게 공개를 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또한 경기도는 구제역 관련 업무를 여러 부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구제역 관련 매몰은 농정국, 매몰지 관련은 또 환경국, 매몰로 인한 지하수 오염 관련 업무는 팔당 수질개선본부, 또 지하수 시료검사는 보건환경연구원이므로 각 부서가 긴밀하게 협조해야지만이 이 국가적인 재앙이라는 이번 구제역으로 발생되는 환경오염의 예방을 당부드렸습니다.
네, 상수도를 우선 보급하고 매몰지가 경사지의 경우에 차수막이나 옹벽을 설치해야 되고 또 매몰지 디비를 구축하고 부서 간의 협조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하셨는데요.
예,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상수도 우선 보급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지하수 오염 문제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지하수 오염 등의 그 이 차 환경 오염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나 되는 건가요?
가축이 죽으면 고농도의 언제 유기 폐기물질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살처분으로 해가지고 많은 미생물과 유기오염 물질로 구성된 폐기물을 매립하는 것입니다. 이는 짧은 기간의 토양오염 행위이고 또 지하수를 오염시킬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현재 매립 방식인 비닐 두 겹, 이거 가지고는 침출수를 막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동물들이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치면서 비닐을 찢기고 또 흙을 덮는 등 돌 등 이물질에 의해서 비닐이 찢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적으로 침출수가 결국은 토양으로 스며들고 지하수는 오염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구제역 매몰지로 인한 환경오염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모색할 때이고 지금부터라도 우리 모두 힘을 모을 시기입니다.
네. 이 정부나 경기도 차원에서 구제역 문제 그리고 이 환경오염 문제를 두고 시급하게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
우선 질병의 유입을 막고 유입되었다 하더라도 조기에 적발해내서 그리고 확산을 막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구제역의 사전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 국가가 도, 독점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발빠른 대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구제역에 대한 검사 진단 기능을 조속하게 지방으로 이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구제역에 발생했을 때 철저하게 지방에서 책임지고 보완할 수 있지 않나 생각되고요. 또한 이번 매뉴얼이 좀 잘못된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뉴얼을 보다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조기 대응이 가장 중요한 문제겠죠.
예, 예,
네. 의원님 지역구가 경기도 광주시죠?
예, 예,
네, 구제역이 전 국가적인 재앙이라는 말까지 돌았는데 광주시는 구제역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예,
광주시만의 구제역 방역 비결이 있던 건가요?
예, 예. 이 경기도에는 이제 축산을 하는 이십 개 시군이 있거든요.
네.
근데 먼저 유일하게 광주시가 구제역 청정지역이거든요. 그것은 광주시에서 이제 시작한 구연산과 또 유산균의 혼합제인 구연산 혼합유산균 복합제라는 혼합물 사료를 사용해서 구제역 청정지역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혼합물을 사용하면 그만큼 구제역의 위험성이 줄어드는 건가요?
그 산도를 낮춰줄 수 있기 때문에 구제역에서 충분하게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혼합 미생물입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친환경 사료인 것 같기도 한데요.
예, 예.
이런 점은 다른 시도에도 좀 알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우선 삼월 회기에 계구 구제역 매몰지 현장 방문을 계획했거든요.
네네.
그렇지만 저희는 구제역 꼭 현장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번 광주에 이렇게 구연산 혼합 유산균 사료를 이 경기도나 대한민국에 널리 보급할 수 있게끔 정책적으로 제안하고, 또 잘못된 구제역의 현장 매몰지에 또 가가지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시정 조치할 수 있게끔 이번에 현장 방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 구제역 문제가 지금은 대응을 어느 정도 하고 있지만 앞으로 또 분명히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앞으로 구제역 사태를, 사태의 재발을 방지하고 사후 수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실지 궁금합니다.
지금 광주, 경기도 광주가 이제 구제역 청정지역인 것처럼 이 사후 약방이 아니라 사전 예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구연산 혼합 유산균 사료를 좀 전, 점진적으로 전국적으로 보급을 확대하고, 또 이동식 소각기를 활용해서 감염가축의 처리와 축산시설의 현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구제역을 매몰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 차 환경오염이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동식 소각기도 최대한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제안을 할 것입니다.
네, 사전 예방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하셨고요. 또 광주시가 본보기가 돼서 점차적으로 그 방, 그 방안들이 확대가 되면 우리나라도 이제 구제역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의원님의 끝인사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구제역으로 인해 경기도 축산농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축산농가가 원상복귀되고 구제역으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환경오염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우리 함께 모두 노력한다면 아마 앞으로는 대한민국이 구제역 청정지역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구제역은 물론이고 앞으로 경기도의 도시 환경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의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임종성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미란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I'm coming, I'm coming home to you. I'm alive, I'm a mess. I can't wait to get.